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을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상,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예, 여기에서 마음을 같이하여라는 이 헬라어 호모디마돈, 이 말은 호모, 동일한 시간과 장소와 디마돈, 격노하다의 합성으로 어떤 것을 정하는데 만장일치로 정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성전, 히에로, 성전은 성전 안의 성소나 지성소를 의미하는데 예루살렘의 돌로 만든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심령 속에 세워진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함께 모인 성도들이 다 같이 합심하여 프로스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프로스케 기도는 지성소 기도라고 하는데 자신의 심령 속에 성전에 임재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하는 그런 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힘쓰다 라는 프로스카르테레오는 근, 건실하게 일하다, 끈질기게 성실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떡을 떼며 라는 그 헬라어를 보면 카타 오이콘, 아르톤, 클론테스 각각 의미를 갖는 카타라는 헬라어가 번역되지 않았습니다. 오이콘은 집, 가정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는 심령 속의 옛 성전을 의미합니다. 아르톤은 표면적으로 빵을 의미하지만 빵을 뗀다는 것은 이전의 육적 몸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사라지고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의 몸과 연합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크론테스는 파괴하다라는 의미로서 기도할 때 심령 속의 옛 성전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 옛 성전은 사람이 태어나면 누구나 세워지는 것인데 모든 인간들이 그 옛 성전에 자기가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며 가증한 자가 된 것입니다. 이 옛 성전은 무너져야 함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육체의 성전이 무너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실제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 무너짐도 예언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기쁨 아갈리아시스와 순전한 아펠로테스 마음 카르디아로 음식 트로페스를 먹고 먹고 메타람바논. 여기서 아갈리아시스는 넘치는 기쁨으로서 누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성령으로 잉태된 마리아에게 말하는데 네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보겠다 일컬으리로다. 아펠로테스는 아 부정불변사와 펠로테스 걸리는 돌의 합성어입니다. 즉 평탄한 돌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카르디아는 마음으로 번역되었지만 육적 마음이 아니라 영적 마음을 의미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을 이십팔 절을 보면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여기서 네 가지가 등장하는데 카르디아스는 마음으로 번역되었지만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보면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혐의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카르디아스는 영적 마음을 의미합니다. 파루시아를 강림으로 번역했는데 교회 사람들은 종말 때 예수님이 지상 재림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심령 속으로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셔서 심령 속에 세워지는 성전에 임재하시는 모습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번역된 것은 새 사람의 몸을 입는 영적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메탈람바노스는 받다, 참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트로페스는 표면적으로 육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먹는 음식이지만 여기에서는 하늘로부터 오는 영적 음식, 즉 부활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기쁨, 아갈리아시스와 순전한 아펠로테스, 마음 카르디아로 음식 트로페스를 먹고, 이 문장을 다시 정리하면 넘치는 기쁨과 평탄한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부활 생명을 먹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백성과 더불어 은혜를 감사드리라는 말입니다. 개역개정은 마치 제자들이 온 백성으로부터 칭송받는 것으로 여겨지게 했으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주, 큐리오스는 헬라어지만 히브리어는 아도나이입니다. 아도나이가 후대에 야훼로 바뀌게 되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야도를 로드로 번역했지만 한글 개역개정은 여호와 또는 주로 혼란스럽게 번역한 것입니다. 구원받는 σωζόμενους, 소조는 구원받는의 과거 수동태로 구원받게 되었던 이라는 의미입니다. ἐπὶ τὸ αὐτό는 자신, 큐리오스에게 라는 말입니다. 즉 야훼께서 날마다 자신에게 구원받게 했던 사람을 더하게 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